주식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있을 거야. 자, 내가 산 주식이 하방을 쳐. 계속 내려가. 근데 팔지를 못해, 무서워서. 그쵸? 그러다 보면 조금씩 올라오고 계속 횡보를 해. 그 2025년도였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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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끔찔끔씩 올라갔거든. 근데 2026년도가 되면서 주식의 상방을 상한가 딱 쳐버린 거야. 딱 그런 운기야. 내년부터. 그래서 이분들은 응? 기세 등등한 운기가 되겠다. 너무 기세가 등등해서 누구도 말릴 수가 없는 거야. 거기다 갑이잖아. 응? 을 나오라 이거야. 나는 갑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내년엔 모든 금전운부터 시작을 해서 모든 게 술술 상한가 치는 운기가 될 거야. 내가 누구한테 돈을 빌렸는데 포기했어. 아, 이거 돈, 아, 내가 괜히 빌렸네. 아, 시장 소리가 나오는데 이게, 와, 이게 뭐지? 돈이 들어오는 거야. 갑자기 그냥 손님이 우리 집만 들어오는 거야. 자, 여기도 카페, 여기도 카페, 저기도 카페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집만 들어오는 거야. 내년에 딱 그런 게 갑인생들. 그래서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많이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너무 기대 등등한 애가 있잖아. 부부간의 문제도 기대 등등해질 수가 있어. 그건 뭐겠어요? 내가 이혼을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이혼도 기대 등등하게 하는 연도야. 그래서 웃긴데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런 연도가 들어와. 내년에는. 그래서 이 갑인생들은 내년에는 내 인생 자체가 상한가에 기대등등한 연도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